별이 자냐? 엄마가 오늘 이마트 가서 얼마나 비싼 별이 밥을 사왔는데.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낙엽 치면 서름이 더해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아, 이거 되는 거예요? 왜 화면이 이게 가려졌지? <laughs> 이상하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려요? 뭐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막 내 얼굴에 뭐가 막 30 어쩌고 저쩌고 1600 어쩌고 막 떠 있어. 어? 왜 송출이 원활하지 않아? 아, 다시, 다시. 아, 이거 이상하다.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낙엽 치면 서름이 더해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눈길을 걸으면, 눈길을 걸으면 옛일을 잊을. 아, 윤석이 좋아하지. 아, 윤석이 아니고 준석이, 준석이. <laughs> 용석이보다 100배 1000배 낫지, 준석이가. 지금 국민의힘 호떡집 불났어. 이준석 지금 주가 지금 상한가야. 하늘을 찌르고 있어. 와, 내가 다 기뻐. 내가 막 재기한 거 같아. 응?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하면은 그 김부선이를 마음을 풀어줘야 될지 고민 안 되는데 간단합니다. 저는 여배우로 원래 자리로 돌려주시면 돼요.
기가 막혀서. 있잖아 여러분, 내가 오늘 거기 갔다 왔어. 광진구 아차산역. 아차산역에 구독 취소. 아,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바보들. 광진구 그 국민연금, 내가 분명히 십몇 년 전에 이거 낼 때는 60살 넘으면은 월 150 정도 내가 받는다고 들었거든. 근데 제가 몇 년을 못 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120개월을 내면 내년 생일 지나서 탄대, 내가 연금을. 그래서 내가 아까 달려갔다? 달려갔는데 몇 년 안 된 것 때문에 다 나가리래. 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거 이해가 안 되고, 몰라, 막 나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124만 4,850원을 일시불로 현금으로 해서 내라는 거야. 현금으로. 어? 아니 국민연금이 이게 나라에서 하는 건데 카드로 해도 되잖아. 근데 이게 현금으로 내라고 그래서 하나은행 갔다가 하나 카드 안 갖고 가가지고 국민은행까지 가가지고 이거 냈다? 그리고 내년 생일 전까지 이거를 이제 그 내년 생일 다음날, 다음 달부터 돈을 탄대. 근데 내가 한 150 정도를 탄다고 들었는데 그 기간이 3년인가를 안 내면은요 다 나가리 된대. 그래서 제가 116회를 낸 거예요. 116회를 내서 이게 나 그럼 해약하면은 얼마를 타나 그랬더니 한 2천만 원 정도 부었대요. 근데 이거를 해약을 안 하면 내년부터 타니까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되나 봐요. 그러면서 이게 언제까지 타는 거냐 그랬더니 죽을 때까지 탄대. 그러면 내가 죽으면 그랬더니 그 배우자가 탄대. 그래서 나 배우자 없는데 그랬더니 싹 와가지고 나중에 혹시 저처럼 혼자 사는 사람들은 되게 아까운 것 같아. 되게 아까울 것 같아. 예, 예. 오시에, 누구니, 얘. 얘는, 너는 나가라. 너는 저기 가서 놀아라. 저기, 국민밉상한테 가서 놀아. 오사해? 참 희한해. 니네들 정말 자존심도 없니? 니네들은 자존심도 없어. 아까 그 갔다 오다가 거기 이제 이마트 들려가가지고 별이 음식 좀 사러 갔다 오는데 그 김병민 그 쥐새끼같이 생긴 애가 딱 지 사진 붙여놓고 민생을 돌보겠다는 플랜카드를 붙여놨는데 확 찢어버리고 싶더라고. 민생?
그동안 대통령한테 아부한다고 그 유능하고 합리적이고 그 멀쩡한 그 고생만 딥다한 이준석이를 그렇게들 애들이 까더니, 여러분 오늘 뉴스 보셨죠? 어제 오늘 이준석 모실라고 지금 선거 때 되니까 진짜 국민의힘 쫄딱 망해봐야 돼. 나 솔직히 말해서요, 작년 12구 사태 이후로 윤석열 대통령 난 지지 철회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많지만 그분은 내가 너무 후회해. 진짜로. 제가 왜 방송을 못하는지 아시겠어요? 관저 옮기지 말라고 그랬거든. 관저 옮기더라도 투명하게 공개 입찰하라고 했거든. 근데 관저 옮긴 거라고 그 녹취에 김건희 씨가 했잖아. 근데 얼마나 내가 미웠겠어. 그리고 나를 그렇게 나이 많은 여자를 개, 개 이러면서 막말하잖아. 응. 아버지 또래한테도 그 새끼 저 새끼 하고. 좋냐 너희들? 좋아? 그렇게 기품 있고 품격 있는 모시니까 좋아? 아이고, 이 모질이더라. 아유, 너네들 어떻게 하면 좋니? 어떻게 하면 좋아? 이준석이가 성공해야 돼. 이준석이가 보란듯이 신당을 만들어가지고 정말 제대로 이번에 그동안 서름 굴욕 다 만회하고 정말 이준석이를 그렇게 이용해 먹고 내쫓은 그 국민의힘, 야, 정말 보수 자존심도 없나 봐. 그냥 야, 어쩜 그렇게 하나같이 조수진 그래도 당대표인데 정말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멋있지 않아? 선거 전에 뭐라고 그랬어? 대선 전에 우리 장모님 10원 한 장 나만 남의 돈 피해준 거 없다고 그랬잖아. 지금 최은순 씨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여러분? 좀 아는 사람 말해봐. 빵이었잖아. 깜빵. 남한테 1원 한 장 피해주지 않았는데 감옥 가? 법정 구속돼? 사람이 죽었어. 159명이 걸어가다가 죽었다고. 근데 이제 선거철 되니까 추모한답시고 교회에서 작년에 뭐냐 그거. 야, 응? 영정도, 영정사진도 위패도 없는 데서 5일 동안. 별이 조용! 별이 조용! 위패도 없는 사진 걸어놓고 5일 동안 김건희 씨랑 정말 정말 엽기야. 야, 어제 일요일날 그 예배 김 여사 왜 참석 안 했는지 그거 정말 기특하대. 그렇게 그 센터 본능 있는 사람이. 응. 나는 김 여사가 차라리 배우로 데뷔했으면 좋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배우 안 돼. 연기 안 돼. 연기 못 해. 연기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 정말 그 보수 지지자들 당신들은 자존심도 없어? 어? 자존심도 없냐고. 그 7시간 녹취 들어본 사람 좀 손 들어봐. 저는요 너무 실망했어요. 내가 태어나서 가장 실수한 사람은 안철수 지난 대선에 찍 정말 후회하고 부끄럽고 참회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까지 폭력적이고 독재고, 아니 나라가 자기 거야? 후쿠시마 바다가 자기 거야? 대한민국 바다가? 이건 대통령이 되면 다 내 건가 봐. 다 내 건가 봐. 난 부들부들 무지무지 불면의 밤을 많이 보냈어. 김건희가 이 나라 대통령이야? 그 여자 나서지 않겠다고 했잖아. 아내 역할만 하겠다고 했잖아. 응? 근데 누가 보여? 대통령실 사진들 봐봐. 누가 대통령 같아? 니네들은 자존심도 없니? 자존심도 없어? 지금 대통령이 잘하시는 것 같아? 잘하시는 것 같아? 난 이런 대통령 태어나서 정말 처음 봤어, 처음. 국민 무시하고 청와대 왜 나왔어? 왜 그 거금 어마어마한 우리 피 같은 세금 쓰고 왜 나왔어? 도어 스태핑 하면서 국민들하고 소통한다고 그랬잖아. 안 하잖아. 관저 왜 옮긴 거야? 그 돈 얼마 든 거야? 공사는 누가 한 거야? 입찰한 건 왜 공개 안 해? 응? 그리고 이태원 참사, 어? 거기에 나타나지도 않고 책임자 처벌도 않고 한마디 지금까지 사과 안 하다가 총선 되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어제 국민의힘 지도부들 쫙 호위무사로 옆에들 다 병풍처럼 치고 교회 가서 기도하는데 여러분 자연스러웠어요? 자연스러웠어요? 난 모욕감을 느꼈네. 난 모욕감을 느꼈.
국민 밉상, 계속 국민 밉상 만들려면 당신들 계속 윤석열 대통령이랑 김건희 대통령이랑, 아니 김건희 씨랑 공천하는 사람 국회의원 찍어. 근데 견제해야 돼. 야당 밀어줘야 돼. 견제하고 감시하려면 공정해야 돼. 나는 민주당 지지자였지만 나는 사람 보고 찍었잖아. 내가 잘했다고 내가 다 옳다고 하는 건 아닌데 1년 반 동안 여러분들 지켜봤잖아요. 난 정말 정말 많이 참았거든. 많이. 아, 정말 내 벽을 찍었다고. 이건 아닌 것 같아. 국민을 너무 섬기는 마음. 아, 무섭다 무서워. 또 이렇게 해서 또 나한테 어떤 불이익이 올지 모르겠고, 어? <laughs> 그나마 이 집 한 채 있는 것도 날아갈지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 이번에는 나는 이준석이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 이준석이가 아주 국회 입성은 물론이고 당당하게 아주 아주 많은 국회의원들을 만들어 갖고 천하람, 뭐 허은아 이런 좀 젊은 친구들, 그리고 뭐 민주당 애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국회의원들 봐봐, 이제 절한다. 이제 국민의힘 이제 절한다. 국민 여러분 잘하겠습니다 하고, 민주당도 그럴 거고. 우리 한 해 두 해 속았어? 정말 우리 진짜 진짜 심판하자고요. 그동안 왜 지지율이 바닥을 기는지. 응? 아, 나 이렇게 막 무겁게 건방지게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네. 나 그거 국민연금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의논하고 싶어서 좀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국민연금은 그거 진짜로 왜 그렇게 문제가 많은 거야? 왜 그렇게 다른 거야? 그때그때 말들이. 또 내가 전화로 물어볼 때는 64세부터라고 했는데 아까 가서 물어보니까 내년 생일 지나고서부터는 또 타게 돼 있대. 그리고 한꺼번에 목돈을 얼마 정도 준비할 수 있냐. 그래서 은행에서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는 빌릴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러면 타기 전에, 국민연금 타기 전에 목돈을 갖고 와서, 그러니까 정말 그 보험, 생명보험 같은 건가 봐. 많이 부으면 많이 찾아가는 거. 근데 우리 동네 아저씨 아줌마들 막 300만 원씩 타간다니까 그 사람들은 대체 얼마, 왜 이렇게 많이 타가는 거냐니까 몇 억을 붓는 거라는 거예요. 나는 한 2천만 원 부었는데 그거 해약하려다가 한 5년만 타먹으면 2천만 원 원금 부은 건 쓸 수 있고, 내가 한 10년 살지 않겠어요. 70살까지는. 아무리 일찍 죽는다 해도. 그래도 더 좀 내가 이익인 것 같아. 그래서 해약을 안 하고 오늘 그 124만 4천 원 일시불로 냈거든요. 냈는데 그 길을 물어보다가 어떤 아주머니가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 줬는데, 정말 국민연금 불안해 죽겠다고, 정부에서 하는 일들 불안해서 죽겠다고 그랬는데, 우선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왜 금액이 얼른 접수도 안 되고, 이제 국민연금 해약 못한대. 오늘까지가 이제 마지막 그 기한이었대요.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탄다고 해도 관리비는 나오니까 그게 어딘가 하고 해약 안 하고 하기로 했어요. 에이, 그럼 누가 이준석이 아니면 누구, 김건희? 김건희 대통령만, 김건희 국회의원 시키려고? 이준석이 왜 아니야? 이준석이가 얼마나 합리적이고 똑똑하고, 지금 무슨 공산주의, 민주주의 찾을 때야? 지금 21세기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념? 이념보다 국민들은 당장 오늘 먹고 살 게 걱정이야. 그걸 몰라. 그러니까 구수했겠죠. 그러니까 군대도 안 갔겠지. 너무 국민들을 막대하는 것 같았어. 윤석열 후보, 아니 윤석열 대통령님. 난 너무 실망했어. 내가 얼마나 그 전과가 많아. 아파트 비리서부터 대마초부터. 내가 얼마나 검사들한테 한이 많겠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 이미지에 속은 거야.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응. 전직 대통령들 막 잡아갔잖아. 근데 다 사면해줬잖아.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명박 자기가 잡아놓고 왜 사면해주지? 왜 그 벌금을 다 까지? 그 돈으로 서민들, 어려운 소수자들, 정말 당장 밥 하루 세끼 먹는 게 걱정되고 난방 못 켜갖고 올겨울 어떻게 나나 하는 사람들 좀 챙겨주면 너무너무 좋을 텐데. 또 사면해주고 이명박 밑에 있는 사람들을 다 쓰지?
아, 정말 노무현 대통령이 난 너무 그립다. 너무 그리워. 국민들 정말 소리 다 들어주고 아무리 비판하고 욕을 해도 국민들이 대통령한테 그런 욕이라도 하는 즐거움이 없으면 어떡하냐고 그러고 혼자 끙끙 앓다가 불행하게 떠나버린 나는 노무현 대통령 같은 분은 없을 것 같아, 다시는. 정말. 응. 나는 있잖아요. 이용당한 거 괜찮아요. 내가 어리석어서 이용당한 거고, 이재명 저격수로 김부선을 키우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언론에서 띄워주고 국힘에서 나를 키워줬지. 그리고 가차없이 버렸지. 근데 우리는 여러분 정치인들한테 놀아날 이유가 없잖아요. 똑똑해져야 돼요. 똑똑해지고 견제하고 감시할 수 있게 국힘에 한 표도 주면 안 된다고 나는 생각해요. 폭망했으면 좋겠어요. 폭망했으면 좋겠어요. 누구 부귀영화 누리는 꼴 난 더 이상 못 볼 것 같아. 뭐 국민 한 사람으로서 정치적 견해 밝히는 거야. 니네들 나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 마라. 니들은 계속 그냥 그 노예처럼 그렇게 충성하고 해. 그렇게 살아. 난 간다. <laughs> 뇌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관저 왜 옮겼대니? 청와대 왜 옮겼대니? 응? 아유, 이준석이야 뭘 잘못했니? 어? 이준석이야 뭘 잘못했어? 이준석은 한 나라의 정당의 대표야. 어? 나이가 젊건 많건. 근데 이준석이가 건방지다고 너네들 그거 한번 들어봐, 녹취. 윤석열 대통령 저 국민의힘 입당하기 전에 했던 녹취 안 들어봤어? 니네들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국민의힘. 국민의힘 정말 민주당보다 더 싫다고 했잖아. 그래도 괜찮냐? 이 또라이들아. 그렇지. 이준석 차기 대통령. 이준석이 희망이야. 이준석이야 이 나라의 미래야. 난 그렇게 봐. 야, 서보크 노가빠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는 공정한 사람이야. 난 굉장히 합리적인 시각을 갖고 있고, 난 김대중 때부터 난 청문회를 다 본 사람이야. 어? 아유, 이 도라이들, 이 모질이들. 간다.